십이월 육일 금요 새벽기도회 및 말씀 묵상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이 장 세상의 헛된 신을 버리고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세상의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 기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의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뤄주소서. 아멘. 살아계셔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루를 시작하면서 첫 시간을 하나님께 먼저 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신앙이 다시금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믿고 경외하며 살게 하셨사오니 온전히 주님만 믿고 따라가게 하여 주시고 철저하게 끝까지 온전히 쫓아가는 우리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엎드려오니 우리의 온전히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면서 이 세상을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십오 장의 말씀입니다. 십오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다 왕 아사랴 제오십 년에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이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그 장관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반역하여 사마리아 왕궁 호위소에서 왕과 아르곱과 아리엘을 죽이되 길르앗 사람 오십 명과 더불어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었더라.
브가히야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니라.
유다의 왕 아사랴 제오십이 년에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이스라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이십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왕 베가 때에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와서 이온과 아벨, 아벨벳 마아가와 야노아와 게데스와 하솔과 길르앗과 갈릴리와 납달리 온 땅을 점령하고 그 백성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옮겼더라.
웃시야의 아들 요담 제십이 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반역하여 르말랴의 아들 베가를 쳐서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베가가, 베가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이스라엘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 제이 년에 유다 왕 웃시야의 아들 요담이 왕이 되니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라 사독의 딸이더라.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요담이 여호와의 성전의 윗문을 건축하니라.
요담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에 여호와께서 비로소 아람 왕 르신과 르말랴의 아들 베가를 보내어 유다를 치게 하셨더라. 요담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 다윗 성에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 아들 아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호세아 선지자와 아모스 선지자는 여로보암 이 세가 다스릴 때에 북이스라엘이 최대로 부강하고 번영했음에도 불구하고 진정으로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무너뜨릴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이러한 경고와 예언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또 진정으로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지도 않았습니다. 결국 두 선지자의 예언 그대로 이루어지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본래 부자가 망해도 삼 대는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유능하고 대단했던 여로보암 이 세 때 그렇게 부강하고 번영했다면 그 왕위가 최소한 아들과 손주로 그렇게 이어져야 하는데 아들 스가랴 왕은 왕이 된 지 여섯 달 만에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예후의 왕조가 사 대만 이어지고 만 것입니다. 이렇게 예후 왕조도 하루아침에 끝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배반을 일으킨 살룸을 므나헴이 제압하고는 새롭게 왕위에 올랐는데 이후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앗수르가 쳐들어오자 이 므나헴은 왕위를 유지하기 위해 은 천 달란트를 바쳤습니다. 은 천 달란트는 정말 어마어마한 엄청난 돈으로서 나라의 국고로도 감당할 수 없게 되자 부자들에게 은 오십 달란트씩 강탈하여 바쳤던 것입니다. 사실 은 오십 달란트도 꽤 큰 돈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동안 북이스라엘이 부강하고 번영하면서 모았던 그 모든 부도 하루아침에 거들나고 말았습니다. 왕위도 넘어간 데다가 나라마저 이제 빈궁해지고 말았습니다. 특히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않은 채 금송아지를 마치 하나님인 양 숭배하면서 번영의 신을 섬긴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더 부강하고 더 번영했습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나라는 갈수록 가난해졌을 뿐 아니라 약해져 가기만 했을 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 살고 형통하기 위해 하나님을 섬겨서도 안 되지만 하나님보다 번영의 신, 형통의 신을 앞세우거나 오히려 하나님 위에 두게 되면 오히려 더 가난해지고 더 빈궁해질 뿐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섬김으로 그 축복으로 부하고 형통해져야 되지, 부하고 형통하고자 하나님을 이용하기만 하면 결코 잘 되지도 또 형통할 수도 없음을 우리는 분명하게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온전히 그것도 철저하게 섬겨야 될 이유가 바로 있습니다. 그러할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으로 부강하게 되고 번영하게 되는 귀한 역사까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기에다가 북이스라엘의 혼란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왕위를 찬탈하기 위해 죽이고 죽는 일이 또다시 계속해서 벌어졌던 것입니다. 므나헴의, 므나헴 왕위에 이어 브가히야가 왕위에 오르고는 어땠습니까? 심지어 이 년 만에 어떤 일까지 벌어졌습니까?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그 장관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반역하여 사마리아 왕궁 호위소에서 왕과 아르곱과 아리에를 죽이되 길르앗 사람 오십 명과 더불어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었더라.
아멘. 아버지 므나헴 때에 나라가 이미 거덜났고 가난하고 또 약해지고 말았는데 브가히야는 왕에 오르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나라를 새롭게 개혁해 나가야 당연했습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여로보암이 저질렀던 그 금송아지 숭배를 여전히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므나헴이 갔던 우상 숭배의 길을 계속해서 가고 만 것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반란이 일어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베가가 반역하여 브가히야를 죽였는데 브가히야에게는 길르앗 출신 호위병 오십 명이 있었지만 베가의 군사들을 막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자신의 안전을 위한 호위소로 피했지만 결국 그 안에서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안전을 위한 장치를 마련해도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지 않으면 안전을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 이처럼 므나헴으로 시작된 왕조도 여로보암과 바아사 왕조와 같이 단 이대만에 끝나고 말았습니다. 이들은 모두 번영을 바라면서 금송아지를 하나님인 양 섬겼지만 오히려 나라는 빈궁해졌고 약해지고 위태로워질 뿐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않는 자들의 결말은 결국 다 똑같습니다. 파멸과 멸망, 멸, 영원히 멸망당하는 형벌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역사의 전면에 나서지 않고 버려두게 되면 이러한 악순환이 반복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고 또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으면 어떤 소망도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섬겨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만을 철저하게 경외하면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왕을 죽이고 스스로 왕이 된 사람은 자신도 반역자에 의해 죽을지 모른다는 불안감을 갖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베가는 이십 년이라고 하는 꽤 긴 기간 동안 왕으로 있었으니 정치적인 수완이 좋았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여로보암의 죄, 즉 금송아지 숭배에서 떠나지 않았기에 문제의 근원을 제거하지 못한 한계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정치적 수완으로 왕위를 유지해왔는지는 모르지만 감당할 수 없는 위기에 직면하게 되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십구 절과 삼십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왕 베가 때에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와서 이욘과 아벨, 아벨벳 마아가와 야누아와 게데스와 하솔과 길르앗과 갈릴리와 납달리 온 땅을 점령하고 그 백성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옮겼더라.
웃시야의 아들 요담 제십이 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반역하여 르말랴의 아들 베가를 쳐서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므나헴 때에는 어마어마한 돈으로 앗수르의 침략을 어떻게 해서든지 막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매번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또한 그 엄청난 돈을 조공, 조공으로 계속 바칠 수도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돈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것이 오히려 화를 불러오고 만 것입니다.
앗수르가 대제국으로서 영토를 더욱더 넓혀나감에 따라 이제 북이스라엘도 침략을 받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의 대부분의 영토는 침략을 받아 잃었을 뿐 아니라 거기 살던 백성들까지 다 끌려가는 그런 참사가 벌어지고 만 것입니다. 나라가 이 꼴이 되니 베가 자신도 결국 호세아의 죽임을 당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근본적인 문제, 우상 숭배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한 아무리 정치적 수완을 발휘하더라도, 국제 정세를 아무리 잘 파악해서 대처하더라도 위기에 빠진 이스라엘을 결코 구해낼 수 없는 것입니다. 근본적인 문제, 즉 철저하게 회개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섬기는 것으로 돌아가므로 진정한 구원만 아니라 회복의 역사까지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북이스라엘만 그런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남유다에서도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못한 가운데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웃시야 왕에 이어서 왕에 오른 요담도 어땠습니까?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요담이 여호와의 성전의 윗문을 건축하니라.
아멘. 요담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한 왕이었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유다의 고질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이르지 못했습니다. 산당의 역사는 솔로몬이 왕이었던 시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성전이 완공되면서 이 산당을 없애야 했지만 그렇지 않아서 산당은 다윗 왕조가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는 문제의 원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요담 역시 백성의 저항이 두려워 이 산당을 없앨 시도조차 못했고 그저 성전의 윗문을 건축하면서 신앙적인 열심을 그렇게 표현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행위는 하나님의 마음에 부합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아람 왕 르신과 북이스라엘의 베가를 사용하셔서 남유다를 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내면과 영혼 깊이 자리 잡고 있는 죄는 해결하려 하지 않은 채 봉사를 열심히 한다든지 아니면 성경 공부에 열심을 내는 등으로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철저하게 회개하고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는 삶으로 돌이키지 않고서는 그 어떤 문제도 해결될 수 없고 오히려 심각해질 뿐인 것입니다. 이렇게 근본적인 문제 철저하게 회개하고 돌이킬 뿐 아니라 하나님만을 온전히 경외하는 것이 우리 신앙의 본질임을 기억하여서 오늘도 우리 자신을 살필 뿐만 아니라 다시금 철저하게 회개하고 하나님만을 온전히 경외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이 시간 함께 기도 드릴 때에 오늘은 구역연합 예배로 모입니다. 계속해서 심야 기도회로 우리가 깨어 기도하고자 합니다. 이제 주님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더욱더 이제 깨어 기도하는 우리들 되게 하시고 또 구역 식구들도 그 안에 아름다운 교제와 또 성숙이 일어나 이제 몸된 교회만 아니라 복음의 기초, 복음의, 복음의 시작되는 출발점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면서 연약한 성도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까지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북이스라엘이 아버지 왕위가 계속해서 바뀌는 하나님 아버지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죽이고 죽, 왕을 죽이고 또 죽는 아버지 그런 일이 계속해서 벌어지면서 나라가 하나님 아버지 끊임없이 혼란스럽고 몰락해 나가고 끝내 하나님 아버지 피폐해지기까지 하는 아버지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왕위만 바뀌어서 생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근본적인 문제에서 비롯됨을 아버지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겨야 되는데 아버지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하나님 그냥 아버지 우상 숭배했던 그 죄악에서 벗어나지 못했기에 하나님 아버지란 결과로 이어짐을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남유다 다윗 왕조가 이어지긴 하지만 그러나 아버지 고질적으로 가졌던 아버지 그 산당에서 아버지 제사하는 문제를 문제가 여전히 해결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결국 아버지 나라까지 연약해져서 아버지 침략을 당하는 그런 일까지 생긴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도 아버지 철저하게 회개하며 돌이키게 하시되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만을 경외할 뿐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만을 아버지 온전히 섬기는 아버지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사랑하는 우리 가족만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길 간절히 부탁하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구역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일 구역부터 십칠 구역에 이르기까지 모든 구역 식구들만 아니라 구역을 돌보는 구역장과 권찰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서로를 돌아보며 아버지 서로를 격려하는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신앙 안에서 아름답게 자라갈 뿐만 아니라 복음의 역사가 가정 가정마다 구역마다 일어나도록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뿐만 아닙니다. 계속해서 아버지 심령 기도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아버지 곧 오실 우리 주님을 맞이하고자 더욱더 영적으로 깨어있는 아버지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예배의 자리, 아버지 찬양과 기도의 자리, 은혜의 자리로 더욱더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소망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을 장중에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버려두지 마시고 아버지 방치하지 마시고 아버지 이 나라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어떤 나라입니까? 가난과 굶주림만 아니라 아버지 나아가 미신과 아버지 나아가 전쟁뿐만 아니라 온갖 압제를 당하며 고통을 당하며 나왔던 이 나라가 아니었습니까? 그런 나라 가운데 복음을 허락하셔서 이렇게 하나님 복되게 되는 은혜까지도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에서 촛대를 옮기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이 나라를 주장하여 주시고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온갖 아버지 세속적인 가치관만 아니라 인간의 생각이 난무하고 아버지 이 나라를 자주하고 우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다스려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대통령을 위해서 여야 지도자들만 아니라 이 나라를 이끌어 나가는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할 뿐만 아니라 하늘의 지혜와 명철로 역사해 주셔서 이 백성만 아니라 이 나라를 잘 이끌어 나가게 부족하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힘든 암치를 가질 닮아나는 여러 성도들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오랫동안 병세에 계시는 성도들, 그리고 질병으로 통달하는 성도들, 그동자 힘들어하는 부모님만 아니라 어르신들, 아버지 육신의 연약함만 아니라 마음의 연약함, 우울증만 아니라 불면증에 시달리고 공황장애만 아니라 조현병에 시달리는 아버지 심령만 아니라 가정까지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 주어서 온전한 회복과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주장하는 모든 연약함, 모든 질병만 아니라 어둠의 권세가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북이스라엘의 근본적인 문제만 아니라 남유다까지도 고질적인 문제를 가짐으로 나라가 가난해지고 약해져서 결국 침략을 받아 나라가 기울어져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우리 자신을 돌이켜서 지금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얼마나 철저하게 회개하며 돌이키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나아가 이제 하나님만을 믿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살아나가는 진정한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이야말로 모든 문제의 해결의 기본일 뿐 아니라 이 모든 것이 축복이 됨을 기억하면서 다시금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고자 결단하며 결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아가 우리만 아니라 사랑하는 우리 가족과 자녀들도, 온 성도들만 아니라 다음 세대들까지도 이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되 하나님만을 철저하게 섬기며 경외하며 살아가도록 우리 주님께서 온전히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 앞에 주님께 온전히 의탁하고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